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녹제 조현상입니다. 요즘 메인 스튜디오 촬영이 좀 빈번합니다. 나갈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제가 쇼트 영상은 가끔 올리고 있습니다만은 눈이 너무 쌓여 가지고 어, 차를 움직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지금 제가 차에 눈을 좀 털어놓고 어, 오후에라도 어디 뭐 나갈 수 있으려나 싶어서 눈을 털러 나갔더니 눈이 겁나게 쌓인 것도 부족해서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여기에다가 조금 어, 씨씨티비 카메라를 보면서 손을 좀 흔들고 왔는데요. 그 나중에 영상도 여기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폭설주의보가 내렸습니다. 어, 지금 삼 일, 사 일째 계속해서 눈이 내리고 있거든요. 지금 제 뒤에 어, 난대 위에 어, 지금 요 부분 요렇게 요렇게 지금 저 눈이거든요. 이게 눈입니다. 지금 그 제 뒤에 보이는 그, 어, 난 위에 좀 흑그무리하게 보이는 게 난 이 지붕에서 쏟아져 내린 눈이 쌓여 가지고 지금 거의 한 일 미터가 넘게 쌓여 있습니다. 뒤에서 보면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어, 대량 난감입니다. 좀 삽으로 이 하우스가 좀 압력을 받지 않도록 지금 좀 치워야 되는데 엄두가 <laughs> 나질 않습니다. 저 무릎까지 지금 발이 빠지고 있습니다. 여튼 그런 의미로, 어, 산을 가기도 좀 어렵고, 그렇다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좀 인사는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난번에 어떤 구독자님께서 또, 어, 금계산반 이후에 질문을 또 주셨습니다. 어, 입변과 화형소심이 뭐냐, 좀 자세히 설명을 해달라 <laughs> 이렇게 말씀을 주셔서, 예, 흔한 말이긴 합니다만은 어떤 그 정확한 어원은 무엇이고 의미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마음먹게 되었습니다. 아, 좀, 아, 지금 난실이 밖에 지금 영하 한 오 도쯤 되거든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만은 난실이 영, 저 바깥에 영하 오 도고 난실은 지금 영상 사 도입니다. 지금 요 밖에도 비닐이, 어, 비닐이 이중 차, 어, 이렇게 방한장치가 돼 있어서 음, 좀 막고는 있습니다만은 난실도 굉장히 춥습니다. 천장의 층고가 약 팔 점 삼 미터 정도 되다 보니까 이 내부 공기가 굉장히 차갑거든요. 무릎도 시립니다. <laughs> 중무장을 했습니다. 아이 참 서론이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여튼 입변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음, 입변이란 말은 사실은 굉장히, 에, 좀 애매한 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에, 우리 한자어와 한, 에, 우리 한글과 한자어의 에, 부적합한 조화다. 일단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음, 입변이라는 말은, 에, 이파리가 변이 되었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요. 이파리라는 말은 순수한 우리 말이죠. 어, 이파리를 줄여서, 어, 잎, 그래서 이자에 피읖 받침을 쓰는 것이 맞습니다. 에, 한자어로 말하면 잎을 뜻, 뜻하는 것은 잎 엽자, 엽자죠. 그러다 보니까 엽변, 그래야 한자어의 조합이죠. 그런데 이에 비읍을 써서 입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 우리, 에, 그 뜻하는 그런 입변과는 조금 차원이 다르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럼 우리말로 뜻하는 이파리라는 뜻을 이에 피읍을 써서 입변 이렇게 쓰면 우리말과 한자어의 조합이 되는 것이죠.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원래 의미로 따진다면 이파리의 변화라는 뜻으로 한자어로 입변이라고 쓰려고 하면, 에, 엽변 이렇게 해야 맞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튼 우리나라의 그, 어, 글자와, 어, 한문에서 변이된 뜻 글자, 이것이 이제 거의 혼용해서 쓰는 것이 이제 현재 우리 언어 체계입니다만은, 어떤 그런 의미로 약간 부조화된, 에, 그런 어떤 의미의 전달, 어, 부조화된 그런 말이 많습니다만은, 근데 의미의 전달은 같죠. 어, 우리가 해석하는 의미의 전달은 같기 때문에 뭐 특별히 거기에 이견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에, 예전에 이제 그 중국에서부터 난초가 전, 전파되면서 여러 가지 구분의 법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잎이 변화가 되었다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할 때 잎, 잎을 이제 세분화로 변화를 시키면 그렇죠. 예, 환엽이라는 말은 일단은 구슬 환자를 쓰기 때문에 잎 끝도 둥글고 꼭 잎 끝이 아니어도, 예, 잎의 중간 배가 볼록한, 음, 예를 들어서 뭐 일월화처럼 중간 배가 볼록한 이런 것도 이제 거의 환엽이라고 하거든요. 예, 환엽의 용어는 굉장히 그 범위가 광범위하기 때문에 일일이 다 열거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일단은 잎이 길지 않고 중간배가 부르거나 또 잎이 둥글거나 이런 잎을 통칭해서 환엽이라고 표기를 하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 그 넓은 그 배불뚝이 잎을 환엽이라고 한다면은 잎이 가는 이런 난잎은 이제 가늘 세자를 써서 세엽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잎이 바닥 서 있으면 설 잎자를 써서 잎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잎을 표기하는 그 변이된, 음, 그 표시 기법은 거기에 다 들어가 있는 것이죠. 거기에 이제 또 짧고 라스지가 되어 있는 것은 단엽이라고 부르고요. 그러니까 단엽, 환엽, 세엽, 입엽. 그리고 잎이 뭐 희한하게 뭐 꼬이거나 비틀리거나 하면 기엽. 그렇게 구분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입변이라는 용어는 난 용어에 없, 없는 용어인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파생된 말이긴 한데 그것이 현재 우리 애란인들에게 널리 그냥 공유되고 통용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뭐 다른 또 어, 정확한 뭐 워딩이나 이견이 있는 분들은 또 댓글을 주시면 제가 또 뭐 변명을 하든지 배우든지 또 사과 방송을 하면 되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어, 이론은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더불어서 말하자면 이제 대부분의 요즘 음, 뭐 판매하시는 분들이나 그냥 우리가 통상 용어로 입변, 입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없는 용어도 있죠. 뭐 어떤 분들은 까닥지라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까닥지. <laughs> 잎이 이제 두껍고 바닥 선 잎을 이제 까닥지라고 이렇게 표시 말씀하시는 걸로 저는 알고는 있습니다만은 의미의 전달은 다 되죠. 입변도 전달은 다 됩니다. 하지만 에, 난 정상적인 용어에는 없는 말이 입변이라는 말이다. 어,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호휴, 천정에서 눈 뭉치가 막 엄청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뭐 지진 나는 소리가 납니다 지금. 아, 그러면 이제 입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말씀을 이제 드린 것 같고요. 또 화형소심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화형소심은 말 그대로 화형이 예쁜 소심이죠. 음, 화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요? 에, 화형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화형의 그, 그 뭐라고 할까요? 좀 정확한 그 모양은 꽃이 어떻게 펴 있는 꽃의 형태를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꽃이 피는 형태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눕니다. 그 날 비자를 써서 꽃잎, 꽃잎이 이렇게 위로 가 있는 것을 이제 비견피기라고 하죠. 비견피기. 그리고 이제 어깨처럼 평평하게 이렇게 이제, 에, 피는 꽃잎을 평견피기다. 그리고 밑으로 이제 이렇게 처진 그런 꽃잎은 낙견피기다. 떨어질 낙자를 써서 낙견피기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비견피기냐, 평견피기냐, 낙견피기냐. 일단은 에, 꽃을 상징하는 화형, 화, 꽃의 모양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제 꽃잎의 모양에 따라서 비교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꽃잎이 생김새에 대해서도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매판, 중국에서 이제 다 전래되어 오는 용어들입니다. 매판화다, 또 수선판이다, 그 다음에 하화판이다, 이렇게 구분을 하거든요. 그래서 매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매화꽃잎을 닮았다고 해서 매판이라고 하죠. 그래서 상당히 꽃이 매화꽃처럼 동글동글하고 예쁘게 핀 앙증맞은 이런 꽃을 이제 매화판이라고 하는데, 중국에서 얘기하는 매화판은 그 매화꽃잎처럼 동그란 꽃 안에 봉심이 반드시 투구가 있어야만 매화판이라고 부른다. 근데 우리나라에 난 꽃에는 거의 투구가 없습니다.
에, 간혹 있는 꽃들이 나오긴 합니다만은, 음, 그래서 예전에는 간혹 나왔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중국에서 데려다가 우리난인 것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그런 거 없죠. 요새는 거의 우리나라 정통 춘란에서 어, 투구를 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귀합니다. 어, 여튼 뭐 우리나라 어, 지금에서 발견되는 난들도 뭐 춘한란이라든가 뭐 사계란 비슷한 뭐 소란이라든가 이런 난이 발견이 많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중국에서 씨앗이 날아와서 여기서 뭐 자생하고 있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 근래에는 그 우리나라 자체 꽃 중에서 춘란 중에서는 에, 투구를 보기가 매우 어렵다. 그런 의미에서 어, 매판화라고 하는 것은 매화꽃처럼 둥근 잎에 투구가 있어야, 봉심에 투구가 있어야만이 매화판이라 부른다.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에는 그 뭡니까, 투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꽃잎을 우리가 매화판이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원판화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원판화. 그리고 그 원판화보다 더 작고 앙증맞게 콩알처럼 동글동글한 꽃을 두화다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죠. 하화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연꽃 모양처럼 잎, 꽃잎 끝이 동그랗고 예쁘긴 하지만 꽃잎 끝이, 끝부분이 약간 그 빼죽한 연꽃처럼, 매화판이라는 것은 동그란 것을 의미하는 거죠. 원판이나 두화처럼. 근데 약간 꽃잎 끝이 약간 빼죽하면서 동그란 연꽃 같은 모양. 그래서 이런 꽃을 하화판이라고 하거든요. 어, 그리고 수선판이 있죠. 수선판. 수선판은 꽃잎이 이제 수선화처럼 약간 길, 길주름하면서 이제 수선, 수선화꽃 같이 그렇게 피는 모양. 이걸 수선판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꽃이 피는 그 모양, 꽃잎의 모양에 따라서는 에, 매판, 에, 또 수선판, 하화판 이렇게 구분을 한다. 거기에서 파생된 것이 이제 원판화와 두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화형이라고 하는 것은 통상적으로 우리가 말할 때는 그런 구체적인 화형이 아니라 꽃잎의 생김새가 얼마만큼 귀엽고 예쁘게 생겼느냐, 아름답게 생겼느냐, 이것을 화형이라고 부르는데, 요즘 들어서 우리가 화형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동그스름하고 꽃잎이 그렇게 길지 않고 원판화에는 못 미치지만 그래도 원판화에 비슷한 어느 정도 꽃잎 자체가 동그라면서 앙증맞은 모양새, 이것을 이제 화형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 화형이 좋은 꽃이 소심이 피면 화형 소심이 되는 것이죠. 그걸 죽으면 화형 주금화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뭐 화형 홍화. 그 화형 자체는 에, 일단은 그 구분되어 있는 범주에 속하지 않은 화형이 예쁜 그런 꽃 모양의 통칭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그래서 같은 뭐 황화나 홍화나 어, 이렇게 구분을 하는 중에서도 그 모양새가 얼마나 예쁘냐에 따라서 그 난의 어떤 가치 부여가 달라지기도 하고, 또 가치 부여가 달라지니까 가격 차이도 천차만별이죠. 같은 뭐 카로티노이드계 뭐 황화라든가 또는 뭐 안토시아닌계 홍화라든가 같은 황화나 홍화일지라도 그 색감과 모양에 따라서 가격은 천차만별이지 않습니까? 음, 그런 의미로 일단은 색화든 소심이든 어, 꽃잎 자체가 동그랗고 예뻐서 어느 누가 보더라도 마음에 쏙 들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음, 그런 모양, 이런 것을 통틀어서 화형이 좋다, 이렇게 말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화형이 좋은 예쁜 소심이다. 화형소심이죠. <laughs> 어, 난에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셨다고 해서 조금 뭐 이런 여러 가지 구체적인 어떤 정의를 좀 요구를 하셨는데, 음, 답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제 나름대로는 제가 아는 범주 내에서 열심히 설명을 드렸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어찌됐든 어, 현재 우리가 어, 애배하고 있는 이 춘란 혹은 뭐 한란 여러 가지, 저도 뭐 중국란도 기르고 뭐 여러 가지 제가 향기가 좋은 걸 많이 기르기도 하고 합니다만은, 어찌되었든 뭐 이것이 정상적인 뭐 어떤 교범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또 뭡니까, 어, 국가기록원에서 어떤 그 용어를 정립해줘서 뭐 내려준 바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 애란인들 혹은 동호인들끼리 이 통칭하고 있는 일반적인 용어, 어, 그거 뭐 괜찮습니다. 그것이 뭐 불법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의미의 전달만 잘 되고 이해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뭐 그건 용어에 대해서 뭐 어떤 극단적인 생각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떤 부정적인 의견도 가질 필요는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며칠 전에 에스비에스 생방송 투데이 그 방송팀에서 전화가 왔었습니다. 뭐 좀 촬영을 하고 싶다. 뭐 산에 다니고 뭐 혼자 뭐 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촬영을 하고 싶다고 전화가 왔었는데 제가 정중히 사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제가 그 어, 약초 카페를 운영할 때도 음, 여러 군데서 전화가 왔었거든요. 무슨 뭐 겨우살이 채취하는데 좀 데리고 가달라. 뭐 어디 뭐 천문동 채취하는데 좀 따라가서 좀 채취, 뭐 촬영을 하면 안 되냐. 뭐 여러 어, 분들의 뭐 어떤 그 피디들의 섭외가 있었습니다. 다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자연 속에서 어, 어떤 그 뭐 그런 부분들 많이 있죠. 뭐 보호식물 또는 보호종, 뭐 허가받지 않은 남의 땅 또는 뭐 내 땅이 아닌 산에 가서 뭐, 저는 전부 그런 어떤 그 법적인 절차 때문에 뭐 이런 거 대중들이 그렇게 알아서 좋을 것은 없다 이렇게 촬영을 거절을 했습니다만은, 나중에 보니까 무슨 뭐 코리아 헌터에 뭐 무인도 가가지고 막 절벽 타고 밧줄 메고 막 난리를 났더라고요.
하여튼 그런 의미로 음, 춘란 역시도 제가 산을 다니면서 우리의 좋은 의미로는 어차피 예, 자연 생태계에 있는 난들도 끝까지 살지 못하고 약 한 칠, 팔 년, 십 년 정도가 되면 그 생태계 변화 때문에 자연적으로 소멸되고 또 다른 곳에 밭자리가 형성이 되고 이런 문제 때문에 좋은 품종은 우리가 어, 좀 개발을 하고 또 그 품종을 오래 보존하는 차원에서 데려다가 번식시키고 잘 키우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에, 강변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정말 뭐 극렬하게 자연 보호를 외치는 분들은 또 그걸 불법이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도 사실은 좀, 음, 이런 부분들이 너무 광범위하게 전파를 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예, 거절을 했습니다. 어, 제 뜻을 좀 헤아려 주시고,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물론 좋은 품종을 만나러 다니시는 건 좋습니다만은 너무 무분별한, 예, 그런 부분 좀 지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제 말에 좀, 어, 공감을 해 주시든지 또 뭐 질책을 하시든지 그것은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에, 구독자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고요. 예, 오늘도 저는 뭐 눈이 내리는 가운데에서, 어, 지금 다리를 오돌오돌 떨면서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 에, 구독자 여러분들 공감하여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녹제였습니다.